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겼네 이겼네 마귀와의 싸움에서 여호와 니시 이겼네 이겼네 모든 유혹 물리치고 승리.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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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나가세 나가세 선한 주님 힘을 믿고 여호와 니시 담대히 나가네. 두 팔 벌려 도우시니 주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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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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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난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래요. 아주 작은 것부터 매일 주님께 드릴 말 감사해. 난 늘 하나님께 찬송하며 살아갈래요. 어떤 상황 속에도 매일 주님께 드릴 말 감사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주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난 늘 하나님께 찬송하며 살아갈래요. 어떤 상황 속에도 매일 주님께 드릴 말 감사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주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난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래요. 아주 작은 것부터 매일 주님께 드릴 말 감사해.
네, 어린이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어린이부 예배를 위해 전도사님이 기도함으로 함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린이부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비록 온라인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친구들이 잘 집중하여 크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듣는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약 성경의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우리 음악에 맞춰 함께 말씀 chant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아무 아무 일에든지
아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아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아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오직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주신 말씀을 잘 생각해보며 오늘의 예배 주제를 한번 맞춰보기를 바랍니다. 네, 노란 자동차에 적힌 글자를 보고 오늘 예배 주제를 한번 완성해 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주제 단어를 한번 잘 연결시켜 봤나요? 오늘 예배 주제가 뭐죠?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예배 주제를 공개합니다. 자, 겸, 네, 겸손. 바로 오늘 예배 주제는 겸손이에요. 우리 친구들 겸손이 뭐죠? 겸손은 나는 낮추고 대신에 남은 높여주는 행동을 말해요. 자, 오늘 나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는 이 멋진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았던 그리스도인 한 분을 소개하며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옛날에 유명했던 교회인 이 금산교회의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잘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자, 천구백 년도 이 전라북도 김제라는 곳에 한 부유한 집이 있었어요. 그곳의 집 주인이었던 조덕삼과 또 그의 종이었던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함께 살고 있었어요. 이들이 살고 있는 곳에 한 선교사님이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가운데 이 집주인이었던 조덕삼 씨는 예배를 드릴 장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천구백사 년 바로 이 자신의 집 사랑채를 예배당으로 삼아 예배드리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바로 금산교회의 시작이었어요. 자, 해가 지나면서 금산교회는 점점 커졌어요. 이제는 선교사님을 도와 교회를 섬길 장로를 뽑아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장로를 뽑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랑채 안에 모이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누가 이 감, 금산교회의 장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당연히 이 금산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자신의 집 사랑채도 내주고 신앙적으로도 훌륭하고 또 그 동네에 제일 가는 부자였던 이 조덕삼 씨가 당연히 선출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왔어요. 이 주인이었던 조덕삼이 아니라 바로 그의 종이었던 이자익 씨가 장로로 선출되었어요. 자, 조덕삼 씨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우리 친구들? 자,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조덕삼 씨가 한 말이었어요. 어떤 말인지 한번 볼까요? 우리 금산교회 교인들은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저희 집에 일하고 있는 이자익은 저보다 신앙의 열정이 더 대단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 이자익 장로를 잘 받들고 더욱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놀랍게도 자신의 종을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인정하고 그를 섬기겠다는 엄청난 겸손을 바로 이 조덕삼 씨가 보여주었어요. 자, 바로 오늘의 챈트 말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바로 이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을 그는 삶에서 실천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섬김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자신을 종의 신분으로 낮추어 우리들을 섬겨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빌립보서를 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잘난 체하지 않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더 높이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비트윈스 드라마를 보는 날이에요. 아쉽지만 오늘은 비트윈스 드라마의 마지막 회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마지막 회인 만큼 우리 비트윈스 친구들과 인사한다는 마음으로 오늘 드라마가 주는 메시지를 잘 생각하며 잘 집중해서 드라마를 시청해 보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드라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어쩔 수 없이 winter vacation이 시작됐지만 딱 일주일이야. Just a week. 자, 그럼 그동안에 너희들은 뭘 해야 되지?
놀기만 하면 안 돼요.
Good, good, good. 어, 일 년 동안 배운 거 총 복습, 그리고 내년에 배울 거 미리 예습. 알겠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럼 내년에 보자, 얘들아.
안녕히 가세요.
너 내일 올 거지?
당연하지. 나 완전 기대하고 있어. 재밌겠다.
너도 내일 꼭 와야 돼. 알겠지?
가긴 갈 건데 진짜 예배랑 성경 공부만 하는 거 아니지?
아니라니까. 레크레이션도 하고 운동도 할 거야.
알겠어. 아, 근데 진짜 별 재미없을 것 같은데.
너도 올 거지? 애들 다 온대.
뭐?
우리 교회 겨울 캠프. 너 온다고 마니또도 뽑았잖아.
반납하면 안 될까? 나 못 갈 것 같거든.
안 돼. 마니또를 어떻게 반납하냐?
엄마가 미리 스케줄 다 짜놨어. 방학 때 할 거 엄청 많은데.
갔다 와서 나랑 같이 하자.
안 돼. 공부는 혼자 스스로 하는 거랬어. 암튼 난 못 가. 너네끼리 잘 다녀와.
꼭 와. 올 때까지 기다린다. 진짜야.
그만해. 쟨 아무래도 안 올 것 같아.
올 거야. 내가 기도 엄청 많이 했거든.
재밌을 것 같아.
애들 다 온대?
드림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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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오지.
딱 맞췄는데. 근데 넌 다리 괜찮냐?
어, 괜찮아. 뭐 이 정도쯤이야.
야, 이렇게 다쳤는데도 오다니. 너도 진짜 대단하다.
에이, 뭘. 당연히 와야지. 이제 들어가자.
드림이는 아직?
안 올 건가 봐. 전화도 안 받아.
내가 다시 걸어볼게. 올 것 같은데.
늦어서 미안.
야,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엄마가 스케줄 다 짜놓은 거 미리 다 해놓으면은 나가도 된다고 해서.
설마 그걸 다 하고 온 거야?
네가 막 많이 또는 어떡하냐고. 올 때까지 기다린다고 막 그랬잖아.
고마워. 난 네가 와서 진짜 너무 좋아. 얼른 가자.
자, 이제부터 우리 맑은 물 붓기를 할 거예요.
물을 부어요? 설마 몸에요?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음, 너희들은 평소에 서로 칭찬들 많이 하나?
칭찬보다는 비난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칭찬은 왠지 좀 오글거리기도 하고 어색해요.
우리는 부정적인 말에 더 익숙해요. 그런데 그런 말은 이 검은 잉크처럼 우리의 영혼도 검게 만들지.
오, 오. 콜라가 돼버렸어.
이걸 어떻게 다시 맑게 할 수 있을까?
맑은 물을 부어요.
아, 그러면 검정색 잉크가 부정적인 말, 그리고 맑은 물이 긍정적인 말, 맞죠?
맞아요. 그러면 어떤 긍정적인 말 하면 좋을까?
칭찬?
그렇지. 드림이 진짜 똑똑하구나. 자, 이제부터 한 사람씩 나와서 자신의 마니또를 칭찬하고 이렇게 맑은 물을 붓는 거야. 그런 다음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선물하기. 자, 누가 먼저 해볼까?
저요.
그래, 우리 찬이.
제 마니또는요, 제가 못하는 걸 잘해요. 그 중에서도 과학을 제일 잘하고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싸울 뻔한 적도 있지만 결국 그 친구 덕분에 과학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 친구가 오늘 여기 와줘서 너무 고맙고, 선물은 백일 과학 큐티책이야. 너가 과학을 좋아하는 만큼 성경도 좋아했으면 좋겠어.
제 마니또는요, 엄청 착하고요. 또 친구들한테 화낸 거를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잘 나눠주고요. 내 선물은 영화표인데 친구들이랑 재밌게 보러 가.
제 마니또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다 잘해요. 또 안 그래 보이지만 착하고 친절해요. 제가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그때도 도와준 적 있어요. 그때 진짜 고마웠어. 선물은 나중에 풀어봐.
어, 제 마니또는 드림인데요. 어, 드림이는 진짜 성실하고 부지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 말씀을 엄청 잘 듣는 것 같은데 그래도 스트레스는 좀 덜 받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어폰 잃어버리지 마.
저는 선물을 준비 못했어요. 못 올 줄 알고. 천이는 진짜 진짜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 제가 못된 말하고 재수없게 굴어도 절 미워하지 않고 이어폰도 같이 찾아줬어요. 저 사실 그 애 진짜 안 좋아하는데 천이한테 고마워서. 천이 때문에 온 거거든요. 근데 선물을 준비 못해서.
나 아까 선물 받았는데?
내가?
엄청 큰 선물 받았어. 아까 드림이한테.
혹시...
아, 설마.
아, 나 못 참겠다.
나한텐 드림이가 온 게 제일 큰 선물이야.
정말 감동적이야. 감동적이긴 한데.
왜? 진짠데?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마지막 화답게 아주 훈훈하게 드라마가 끝이 났어요. 오늘 드라마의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은 이 캠프 출발 직전에 드림이라는 친구가 등장하는 장면이었어요. 드림이는 처음에는 캠프에 참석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무슨 이유에선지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드림이의 마음이 바뀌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천이의 섬김 때문이었어요. 자, 캠프에서 서로를 칭찬하는 맑은 물 붓기 시간에 드림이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천이는 진짜 진짜 좋은 친구 같아요. 제가 막 못된 말하고 재수없게 굴고 그랬는데도 절 미워하지 않고 이어폰도 같이 찾아줬어요. 나라면 그렇게 못했을 텐데 저 사실 교회를 진짜 안 좋아하는데 천이한테 고마워서 천이 때문에 온 거거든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친구들 감동적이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천이에게는 이 드림이가 온 것이 정말 큰 선물이 되었을 것 같아요. 자, 늘 드림이는 이 교회를 욕하고 천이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만 천이는 그때마다 똑같이 대하지 않고 자신을 낮추고 드림이를 외면하지 않고 또 드림이의 이어폰도 찾아주고 드림이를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것이 바로 섬김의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이 드림이와 천이의 모습을 잘 기억하고 주변 친구들이 나에게 뭐라고 할지라도 똑같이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낮추고 친구를 도와주고 높여주는 예수님의 섬김을 보여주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오늘 캠프 저녁에 서로를 칭찬해주며 맑은 물을 부었던 이 맑은 물 붓기 시간처럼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높여주는 방법이 바로 칭찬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에게 부정적인 말, 비난의 말보다는 장점을 찾아 칭찬해줌으로 친구를 기쁘게 해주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가 왜 나는 낮추고 남은 높이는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온 세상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섬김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섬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셨어요. 그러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예수님처럼 겸손한 마음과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섬김에 대해서 배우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 저번에 배웠던 이 열기구의 원리를 다시금 기억하며 열기구의 원리를 다시금 우리 생각해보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열기구의 원리 기억하나요? 열기구의 원리가 뭐였죠? 바로 나를 묶고 있는 이 욕심과 교만과 그리고 이 거만의 마음을 하나씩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열기구가 하늘 위로 높이 올라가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높여주실 거라고 우리가 함께 이야기했었어요. 그리고 겸손히 섬기는 삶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의 모습임을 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에는 섬김의 어린이들이 되어서 정말 섬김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높은 자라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십이월 한 달 동안 섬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섬김의 삶을 살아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세요. 세상에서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높임받는 사람이 으뜸일지 모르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나를 겸손히 낮추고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이 진정으로 높은 사람임을 우리 친구들이 잊지 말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안전히 보호하여 주셔서 한 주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아래 기쁨으로 지내고 다음 주에 반갑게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섬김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그러면 주기도문송 부르며 함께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우리가 함께 대면으로 더 반가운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